하나님의 말씀 구약 역대하 24장 15절부터 마지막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24장 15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130세라.
우리아 다윗 성으로 왕의 묘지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으라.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우상과 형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매 그가 백성 앞에 섭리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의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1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나왔으나 여호와께서 친히 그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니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리의 아들 여호사밧이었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잠시 묵상하시면서 나에게 하나님이 어떤 말씀 주시는지 함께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을 또 한번 붙여봤습니다. 가끔 본문의 제목을 붙여보면은 전체를 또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은 그 유종의 미를 거두는 신앙인 이렇게 한번 붙여보았습니다. 올해도 이제 12월이 되었고 이제 4주 정도만 지나면은 그 2010년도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맘때가 되면은 이제 한 해가 저물어 간다, 그렇게 마음이 또 생각되기 때문에 마음이 분주해지기도 하고 혹은 이렇게 나태해지기도 하는 그런 때입니다. 한 해를 잘 살으셨는지 아니면 후회스럽게 살았는지 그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11개월 동안 잘 살았지만은 마지막 한 달을 아무렇게나 살아버리면은 올 한 해가 후회스러운 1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11개월을 좀 잘 못 살 수도 있습니다. 방황할 수도 있지만 마지막 한 달을 아주 규모 있게 믿음으로 잘 마무리한다면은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가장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가장 뭔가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면은 가장 빠른 그런 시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한 달 동안, 한 4주 동안 어떻게 오늘 삶을 잘 마무리할 것인가, 유종의 미를 거두는 신앙인이 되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그 유다 그 왕 요시야 왕의 마지막 몇 년, 통치 말년에 몇 년에 있었던 비극적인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아스 왕의 호기 그 통치 후반기에 일어난 가장 그 어떤 큰 사건을 이야기하라고 한다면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죽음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 여호야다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요시야 왕이 7살 때 자기를 왕으로 세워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꾸준히 몇십 년 동안 아버지처럼 지켜주면서 왕의 일을 하나님 말씀 위에 잘 하도록 이렇게 인도해 주었던, 요즘 멘토라는 그런 말 하는데 멘토와도 같고 아버지와도 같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줬던 그런 신하였습니다. 그런데 요아스 왕의 통치 후반기에 이르러서 여호야다가 죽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여호야다가 죽을 때 나이가 130세입니다. 아마 더 일찍 죽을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요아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더 오랫동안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돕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자, 인생의 후반기 또 한 해의 후반기에 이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동안 나를 지켜줬던 부모님이나 나를 가르쳤던 분들이 나의 곁을 떠나게 됩니다. 나는 혼자 남게 됩니다. 내가 혼자 해야 되는 때가 바로 후반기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통치 후반기에 이르면은 전반기에 나를 많이 도와줬던 그런 사람들이 다 곁에 없습니다. 나 홀로 남는다. 그래서 나만의 색깔이 드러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으로서도 통치를 시작할 때도 참 힘듭니다. 뭘 세워나가는 것도 참 힘들지만은 후반기에 통치 후반기, 뭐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뭐 40세까지 막 열심히 일하고 50대, 60대 넘어가는 그런 때가 되면은 후반기가 더 힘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전반기 때는 왜 그렇습니까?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실수하면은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하지요. 뭐 젊으니까 뭐 젊은 때는 고생도 해야 된다. 뭐 그렇게 하는데, 자, 후반기에 받으면 넘어가면 실수가 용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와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물어보면 또 창피합니다. 뭐 나이 들어서 그것도 모르냐. 뭐 1년 내내 했는데 그것도 모르냐. 12월 달 돼가지고 일을 하면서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본 사람 없지 않습니까? 자, 또 전반기 때는 격려받을 수 있습니다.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하라고 주위에서 격려도 해줍니다. 그런데 후반기에 들어서서 그런 것들을 기대하는 것 자체가 좀 잘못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후반기에 들어서면은 나를 도와줄 대상도 없습니다. 후반기에 이르면은 철저히 혼자서 많은 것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지난번 제가 서울에 나가서 제 친구를 만났는데 증권회사 지점장 하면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제는 내가 누군가에게 지시하는 그런 자리에 섰다고. 그동안 누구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것 때는 참 쉬웠는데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뭐 회사에서도 누군가에게 가르침을 주고 격려해야 되고 지혜와 또 신앙을 또 노하우를 막 나눠줘야 되는 그런 자리에 있으니까 자기가 너무 공허하다고 외롭다고 그런 말 하는 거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 들으면서 저희 친구들이 앉아서 그런 말 했는데, 야, 이제 우리도 죄송합니다. 우리도 나이가 들었다 막 이러면서 우리가 그럴 나이에 있다 이렇게 말을 나눴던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도움을 받고 지시를 받았던 자리에서 이제는 사회에서 이제 다시 나누어줘야 되는 그런 자리로 이제 터닝하고 있다. 인생의 후반전으로 들어서고 있다. 이렇게 스스로 이야기했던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 후반전이나 혹은 한 해 마무리를 하는 후반전에는 배우고 훈련받고 지시를 받던 자리가 아니라 이제 바꾸어서 가르쳐주고 훈련시켜주고 또 지시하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그럴 때에 그 전에 나를 도와주고 이끌었던 사람은 주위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신 내가 그 자리에서 누군가를 도와주고 이끌어줘야 되는 그런 후반기의 선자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후반기에 서서 누군가를 또 이끌어야 하고 명령하는 것 쉬운 일이 아니고 책임지는 자리에 있다는 것은 남들로부터 또 비판받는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홀로 책임지고 거꾸로 나를 간섭하는, 나의 삶에 대해서 간섭하는 사람들도 없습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쯤 되면은 이제 뭐 일의 이력도 생기고 또 늘 하던 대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에 요아스 왕도 통치 후반기에 들어서서 잘했던 잘못했던 어떻게 됩니까? 이제 혼자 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혼자 자기가 택할